현대오트론이 지난 오일 개최된 한국자동차공학회 자동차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 연구회 창립 기념 워크숍에 참여했습니다. 현대오트론 강남 사옥에서 진행된 이날 행사는 총 네 개 세션, 열세 개 강연으로 구성됐으며, 한국자동차공학회 소속 백이십여 명의 교수와 대학원생, 퀼컴, 에스케이텔레콤 등 산업계 전문가들이 참석해 열띤 논의와 토론이 진행됐습니다.
그런 취지로 워크숍을 준비했습니다. 자동차 공학회는 조금 전에 조금 제가 필요한 차량용 반도체 자동 그, 그 속에서 또 들어가 보면 비메모리 줘도 자동 전자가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, 우리나라 반도체 이중 비메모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라고.
현대오트론 문대흥 대표이사의 축사를 시작으로 자동차 반도체 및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미래 등 다양한 주제의 기조 강연이 이어졌습니다. 문대흥 대표이사는 차량용 반도체 연구회 창립에 대한 축사와 함께 현대오트론 연구개발 임직원들이 워크숍을 통해 미래 자동차 시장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인사를 전했습니다.
그리고
이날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 연구회 위원장인 서울대 홍성수 교수와 시스템 반도체 업체 허영 의장은 기조 발제를 통해 한국의 자동차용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위해 연구회 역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
조명이 준비를 했는데 제가 뭐 간단하게 영상으로 저희가 어떻게 준비해왔는지 간단합니다. 아시는 것처럼 우리 고객들이 어디를 이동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크라우드 소싱을 올려.